멍도 이렇게 점점 내려가고, 이거 멍이 자꾸 내려가 <laughs> 이렇게 하는 거예요.
어디까지 내려오는 거냐고요, 멍이.
안녕하세요. 레아트성형외과 원장 이국한입니다.
환자분들이 그러니까 막 오셔가지고 상담하실 때 저는 정면에서 보이는 느낌이 개선됐으면 좋겠어요. 아니면 뭐 저는 측면에서가 더 티나는 게 짜증나요. 이런 건 없어요.
그런 거는 없어요. 그냥 보면은 옷을 입어도 너무 그렇고, 중년 남성분들은 다 같이 골프라운딩하고 다 같이 사우나 가는 것도 엄청 스트레스 받고,
네. 골프장, 네. 사우나, 골프장, 헬스장, 수영장 거기를 정말 못 가겠다고.
그런 사람들은 교정을 해야죠. 또 수술을 하고 났을 때 이제 경과를 보면은 처음에는 당연히 아직은 유착이 일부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모양이 한 달 봤을 때는 그만큼 안 나와요.
그렇죠. 네.
유착이 조금 풀리고, 보통 바이오본드라고 그러죠.
네, 네.
이제 그게 조금 풀리고 자연스러워지려면 시간이 조금 필요해요. 최소 3개월 이후부터 계속 풀리고 좋아지는 거기 때문에 최종적인 목표는 이제 좋아져서 병원 꼭 가야 되나?
네, 네, 네.
약간
아, 그죠. 난 지금 좋은데 왜 자꾸 병원에서 와서 경과 관찰하자는 거야.
<laughs> 네.
근데 사실 저희가 경과 관찰하는 거는 혹시라도 뭐 유선 재증식하거나 뭐 이런 것도 조금 있나요?
그런 것도 있고요. 집에서 계속 거울 보고 뭐가 이렇게 이상하니 아니면 감각 이상하니 혼자 이상한 상상하고 인터넷 찾아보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 말도 안 되는 의학 정보들도 있는데 자기 증상에 자꾸 이렇게 맞추는 분들이 있어요.
그죠. 예. 예, 예.
조금 멍들었는데 이거 피부 괴사되는 거 아니야? 막 이렇게 막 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<laughs> 저도 완벽한 사람은 아니니까 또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은 좀 더 경과를 보고 어떻게 보완을 할지에 대한 그런 솔루션도 좀 제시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경과는 보는 게 좋죠.
예, 맞아요. 맞아요. 예. 무슨 소리세요? 원장님 완벽하세요.
아닙니다. 네. 그리고 이제 수술하고 났을 때 지금 겨울이잖아요.
네.
실밥 다 뽑고 다 했을 때 옷 입고 벗고 막 이럴 때 좀 쓰라리고 좀 아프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
네. 아, 쩌릿, 예, 찌릿 막 이런 분들.
제가 그런 이상 감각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날씨가 건조하면은 또 피부 자체가 건조해지면 더 좀 증상이 심하니까 보습을 좀 많이 해주는 게 좋아요.
예. 네. 아,
흉터 연고 바르고 실리콘 시트 붙이고 하면은 사실 제일 좋은데, 사실 여성분들만큼 이제 남성분들은 그렇게 막 정성을 들여서 하지는 않아요.
네. 귀찮죠. 네, 네, 네.
최소한 <laughs> 바디로션이라도 좀 잘 바르면은 훨씬 더 좋아지니까.
결론적으로는 이거는 질병을 치료한 거기 때문에, 예, 병원이랑 좀 꾸준하게 얘기하고 뭐 정보도 병원에서 직접 받고 직접 진료해 주신 의료진 분들께 좀 얘기하는 게 가장 좋긴 하겠네요.
그렇죠. 네네네네. 그게 제일 좋죠. 물론 수술은 이제 결정하는 거는 본인의 몫이겠지만, 일상생활에 좀 많은 불편감이 있다든지 아니면 가슴의 돌출로 인한 좀 어떤 심리적인 스트레스가 좀 과도하다고 하면은 너무 집에서 고민만 하지 마시고 일단 진료를 통해서 이게 정말 여성형 유방증이 맞는지, 그리고 여성형 유방증이 맞다고 하면은 어떻게 치료할 것인지에 대한 고민을 함께 나눠보는 시간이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레아트성형외과 원장 이국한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